별들의 축제 2018-2019 SKT 5GX 프로농구 올스타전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용검입니다. 오늘 두 분의 해설위원 모셨습니다. 김일두 해설위원, 최영길 해설위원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일단 양홍석 매직팀 그리고 드림팀 선수들 포워드 라인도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민욱, 윌리엄스, 펠프스의 센터 라인까지. 그런데 말씀해 주셨던 대로 이 많은 부상 선수들 과연 어떻게 할지 걱정스럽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라건아 드림팀 선수들입니다. 가드라인 김시래, 이정현, 박찬희, 조성민, 박지훈 선수, 윤호영, 양희종, 강상재 선수가 뽑혔었고요.
자, 정말 이 신구조화 또 포지션별로 아주 고른 선수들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SKT 5GX 프로농구 올스타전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팁오프 출발합니다.
점포를 포스터를 시켰네요.
박찬희 파고들어요. 외곽으로 길게 빼줍니다. 이정현 돌파 시도 가로채기 성공이에요. 일단은 첫 번째 공격 라건아 팀 손발이 맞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석점포로 시작합니다.
아, 그렇죠.
저기
아, 양홍석 선수 코너에 포스터가 비어있는데 욕심을 부리고 있어요.
<laughs> 드디어 첫 득점 올리는 박찬희 선수였습니다.
자,
석점 시도 들어가지 않았고요. 앞쪽으로 한 번에 길게 라건아가 잡고 올려놓습니다.
네, 김종규 선수에게 볼 수 없는 농구 센스가 나왔죠.
득점 성공. <laughs>
네, 올스타전에는 수비보다는 공격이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외곽포가 터지는 이정현입니다.
네.
드림팀에서는 상당히 많이 포진이 되어 있거든요.
네, 저는 오늘 개인적으로 김종규 선수가 슛 안 쐈으면 좋겠어요.
반대쪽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이후에 골밑 3명의 숲을 뚫고 득점 올립니다. 오늘 지금 포스터 선수가 팀의 거의 대부분의 득점을 올리고 있고요. alley-oop 마무리까지.
확실히 선수들이 능력이 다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요.
아, 좋아요. 최진수. 네.
포스터 다시 던져요. 이번엔 놓칩니다. 리바운드 따는 최진수입니다. 정규 경기보다 더 리바운드에 신경 쓰는 최진수 선수 같은데.
원정골이라고요? <laughs>
<laughs> 다시 포스터예요. 이번에도 놓치지 않습니다. 마커스 포스터.
역시 제 계획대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석점 세 방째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양홍석 매직팀이 13대 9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네.
가로채기까지 뽑아냅니다. 그러나 다시 라건아 골밑에서 2점을 추가합니다.
그렇죠.
왼쪽 코너에서 치고 들어갑니다. 최진수 스텝으로 속여놨어요.
지금은 트래블링이에요.
반대쪽 골밑 득점 최진수. 최영길 해설위원의 50득점 예상을 들었기라도 한 듯 득점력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도 유진 펠프스 잡고 올려놓습니다.
그렇죠.
지금 펠프스 선수, 포스터 이 두 외국인 선수의 활약이 굉장히 좋고요. 양희종 behind back 패스. 포스터가 수비 열심히 합니다. 라건아까지 옵니다. 골밑 득점.
우리
저희 드림이
초반에
2점 주고 3점 넣자 이런 작전이죠.
아니 근데 보면
two-hand
근데 확실히 지금 드림팀 선수들이 조금 방심한 것 같아요.
유진 펠프스.
네. 일부러 지금 저러는 것 같아요.
김종규 베이스라인에서 올려놓습니다.
자, 이제 양홍석 선수는 오늘 확실하게 전태풍 선수한테 본인이 누군지 보여줘야 되거든요.
박찬희 높게 김종규 다가와서 강력한 two-hand.
확실히 김종규 선수는 창원의 아이돌답네요.
올 시즌 정말 재밌는 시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즌 전부터 양홍석 선수의 승부욕을 끌어올린 사람이 서동철 감독이 아니고 전태풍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경기 출발하고 있고요. 24대 19까지는 되어 있습니다. 랜드리가 석점포를 꽂아넣습니다. 이관희 뱅크 샷 불발 쳐냅니다. 골밑에서 안 들어갔어요. 앞쪽으로 빠르게 랜드리가 이어받습니다.
그렇죠.
Two hand 덩크 마커스 랜드리. 포스터 잡아냅니다. 직접 달려요. 라건아 앞에서 밀고 올라갑니다. Block shot. 파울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공을 먼저 제대로 걷어낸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선수들에게 이겼을 때와 졌을 때 상금 차이가 꽤 크거든요.
두 배 차죠.
네. 자, 조성민 선수가 직접 공 가지고 건넵니다. 김시래 돌파 시도 올려놓습니다. 득점 성공 김시래. 포스터 두 명 사이, 또다시 두 명 사이, 네 명의 선수를 뚫고 올려놓습니다만 마무리 짓는 정효근.
역시 랜드리 선수를 저쪽은 막아야 되고요. 우리는 역시 포스터 선수가 터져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리온 윌리엄스 짧게 빼줍니다. 좌중간에서 정효근입니다. 허훈 외곽으로 뺍니다. 아, 장인 아나운서가 또 한 번 인터뷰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장인 아나운서 만나볼까요?
일단 연령대가 좀 많으신 것 같은데, 네. 저희가 네, 대우를 안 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중계석 다시 나와주세요.
네, 이렇게 1쿼터는 드림팀이 34대 26의 스코어로 앞선 채 마무리가 됐습니다. 가장 어떻게 보면 선수들이 공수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 뭐가 문제인가요?
지금 6명이 뛰고 있어요.
아, 이게 웬일이에요? <laughs> 아니, 6명이 지금 뛰고 있었어요.
아, 좀 봐주지 이거.
아니, 이런 일이 있나요?
이야.
5대5 스포츠에서 유도훈 감독도 지금 이제서야 빼고 있습니다. 수비를 더 강화한 이번 올스타전이에요. shot clock에 쫓깁니다. 높게 강상재 골밑 2점 팀이네요.
강상재 선수가 유도훈 감독이랑 상대방이 되니까 굉장히 열심히 하네요.
Two hand 덩크 마커스 포스터.
아,
경기 재개됩니다. 왼쪽 코너로 보냅니다. 비어있는 박지훈의 석점 정준호입니다.
매직팀 선수들 분발해야 됩니다. 이 올스타전은 시험하는 장소가 아니라 증명해야 되는 곳이거든요.
네.
그렇죠.
<laughs> 아, 올스타전이요?
네.
그렇죠.
<laughs> 돌파에 들어갑니다. 아, 라건아의 가로채기예요. 국가대표 동료 라건아의 가로채기. 김시래 높게 1득점! 라건아입니다. 분위기를 완전히 잡아나가는 드림팀입니다. 김시래 살려냈어요. 박지훈 외곽에서 라건아에게 볼투입. 라건아 중거리 슛으로 득점을 또다시 만들어냅니다. 달리는 펠프스. 포스터에게 포스터 높게 유진 펠프스 잡고 뜹니다. 득점.
그렇죠. 이렇게 착실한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뭐 괜히 alley-oop 하려다가 실패하면 안 되고요.
그렇습니다. 와, 김종규
아!
아,
이걸 득점으로 만들어냅니다. 박지훈 석점 라인 바깥쪽 던집니다.
아우.
정확합니다. 아, 외곽을 봅니다. 마커스 포스터 다시 실패. 최진수 리바운드 이후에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수비 굉장히 열심히 하는 국내 선수들 나와 있거든요. 날아오릅니다. 포스터. 포스터가 조성민 막습니다. 오른쪽 코너로 석점짜리 적중합니다. 마커스 랜드리.
정말 저는 뭐 말이 필요 없네요, 오늘 드림팀.
포스터가 달려요.
자, 올려줘야죠.
양홍석 바운드 패스. 마커스 포스터. 퀴한 one hand 덩크를 만들어낸 포스터였고요. 이정현입니다. 가볍게 2점. 전태풍 바운드 패스. 양홍석 멀로 뚫고 갑니다. 득점 성공 양홍석. 랜드리 정확하네요. 양홍석 앞에서 자신의 클래스를 보여주는 마커스 랜드리였습니다. 다시 포스터예요. 포스터가 하지만 그 떡을 맛있게 먹네요. 랜드리, 마커스 랜드리 또 한 번의 석점포. 이정현 또 한 번 랜드리인데요. 랜드리가 또다시 석점포로 격차를 벌립니다. 연속 3개, 4개의 석점포. 자, 이제 2쿼터 2분 50여 초 남아있습니다. 양홍석 날아오는데 아직 격차가 멀어요. 전태풍이 잡아내면서 리온 윌리엄스에게, 윌리엄스 좌중간 던집니다. 석점포. 리온 윌리엄스, 정효근이 달립니다. 양홍석 높게. 아, 이게 뭔가요? 턴오버가 나옵니다. 랜드리 베이스라인 돌파. 마커스 랜드리가 득점포를 뽑아냅니다.
아, 이러면 랜드리 선수가 MVP에 한 발 더 다가섭니다.
그러게요. 버저비터를 끝으로 시도를 끝으로 72대 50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는데, 이렇게 되면 랜드리 선수가 역대 올스타전 한 경기 최다 석점슛 성공 1위 기록을 새롭게 달성하게 됐어요. 9개의 석점입니다.
3점 슛으로만 27점을 넣네요.
리바운드를 라건아가 따냅니다. 라건아 골 밑에서 득점 올립니다. 네, 역대 가장 치열한 올스타전인데 조성민이 또 이걸 끊어냈어요. 김종규에게 골 밑에서 2점 추가. 매직팀을 정말 압박하고 있습니다. 격차를 좁히게 해줄 생각이 전혀 없어 보여요. 최진수 빼줍니다. 골 밑에서 김선형.
포스터는 잘하고 있습니다. 근데 김선형 선수가 49점에 지금 한참 멀었어요.
<laughs> 그러게요. 이정현 block shot!
아우.
최진수입니다. <laughs> 아, 올스타전에서 block shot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랜드리 선수도 3점 노리겠죠.
높게 라건아에게, 라건아가 다시 block shot!
아우.
최진수가 오늘 경기 매직팀의 골밑의 수호자입니다. 리바운드 어디로 흘러나온 공 따냅니다. 김선형, 최진수 속임 동작, 그리고 다가가서 2점. 속공 시작. 김선형 레이업 득점. 이관희가 스틸 성공했습니다. 앞쪽으로 빠르게 골 밑에 최진수 two hand. 올스타전 수비가 아니에요 지금 이건.
다음 패스 랜드리에게 two-man game 성공합니다. 완전한 outnumber 상황. 양홍석 two-hand 마커스 랜드리 또 던지나요? 이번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라거나 랜드리에게. 아, 이 라거나 선수의 골밑이 정말 탄탄합니다. 이제 진짜가 나타났어요. 올스타전에서 볼 수 없는 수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정현 골밑 득점 성공.
득점을 했어요. <laughs> 라거나 선수가
스틸 시도 앞쪽으로 빠르게 포스터가 턴오버를 기록합니다. 이정현의 득점. 수비 바뀌었고요. 미스매치 상황인데 반대쪽 벌려줍니다. 양희종까지 안쪽 라거나 막아섭니다만 득점 올리는 라거나.
아우.
허훈 선수가 쳐냅니다. 허훈 석점 시도 정확합니다. 허훈의 석점포. 김종규가 top으로 보냅니다. 허훈의 가로채기 시도 골밑에 김종규가 달려 들어갑니다.
아, 크로스오버 드리블.
다가와서 반칙은 선언되지 않습니다. 양홍석의 득점. 유재학 감독이 또 그 해설하신 적이 한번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지 경기를 저희 대신 <laughs> 해설까지 해주셨네요. 김종규도 던져요. 석점 실패.
아이고.
다시 리바운드 라거나입니다. 아, 사실 올스타전 한 경기 최다 리바운드 기록도 라거나 선수가 이제 귀화하기 이전에 라틀리프 선수 시절 때 23개를 또 기록하고 있었거든요. 랜드리, 아, 이번엔 빗나갔고요. 0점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매직팀이 기세 올려서 역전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저는 굉장히 그 공약을 꼭 받아내고 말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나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따는 박찬희가 치고 나옵니다. 두 팀 모두 아직까지 득점은 좀 조용합니다. 포스터 다가왔어요.
아,
역시나 마커스 포스터입니다. 뒤쪽 물러나면서 먼로에게, 먼로 선수 줄코 찼습니다. 점프슛 성공합니다. 시간에 쫓기면 자신이 득점.
근데 매직팀은 지금 포스터 선수의 득점 빼고는 외국인 선수의 득점이 없어요.
오랜만에 펠프스 선수가 득점 올렸어요. 데릴 먼로 반대쪽으로 윤호영 바운드 패스 김시래 왼쪽에서 높게 윤호영을 봐줍니다. 가볍게 두점. 앞쪽 길게 이관희에게 내줍니다. 정혁은 중거리 슛 득점 성공. 네.
부상이 많이 다 나은 것 같아요. 네.
이제는 KT로 돌아올 날을 기다리고 있겠고요. 경기가 계속해서 진행됩니다. 반대쪽 길게 윤호영 석점 시도 정확하네요. 석점이 계속해서 좀 몰아서 들어가야 될 텐데 그런 모습 나오지 않고 있는 매직이고요. 김시래가 던졌습니다. 오히려 드림팀에서 석점포를 꽂아넣습니다. 이렇게 되면 김일두 해설위원의 공약이 있었잖아요.
네.
승리하게 되면 전 스태프에게 밥 한번 사겠다.
네, 제가 바로 사겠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뭐 3분 40여 초가 남아있으니까요.
아, 사야 될 것 같아요.
네, 바운드 패스 박지훈입니다. 커팅 플레이 윤호영입니다. 펠프스 좁은 공간 윤호영 선수 상대로 밀고 갑니다. 펠프스의 2점입니다.
날아가요 한번 나왔으면 좋겠네요, 오늘.
그러게요. 골밑에서 데릴 먼로의 2점. 결국 작전 시간을 다시 요청하는 드림팀입니다.
그 다음에 랜드리를 너무 못 막았습니다.
아, 그렇죠. 아, 가로채기 성공했어요. 빼줍니다. Two-hand!
이제 124득점인데요. 윤호영이 던집니다. 석점포 윤호영. 드림팀이 꽤 많이 앞서고 있는데 쉽게 놔줄 생각이 없어요. 더블 클러치 반대쪽에서 드디어 100득점을 넘기는 매직팀입니다. 오늘 이관희 선수가 뭔가 보여주겠다고 했는데 아직 이관희 선수가 보여준 게 좀 없어요.
네. 보여주긴 보여주는데 너무 쓸데없는 걸 보여주고 있죠.
네.
아까 그 엉덩이 꽈당 하나 보여줬어요. 예.
<laughs> 다시 또 득점이 나옵니다. 펠프스 짧게 전달합니다. 정혁은 좁은 공간에서 <laughs> 김신혜 선수 머리 위로 공을 넘겨요. 28점의 격차. 그러나 아직도 배가 고픈 드림팀입니다. 펠프스 치고 나가요. 아무도 없습니다.
와우!
Windmill 덩크! 유진 펠프스. 반대쪽 윤호영. 김신혜 석점 들어갔다 나옵니다. 펠프스 이관희 바라봤어요. 이관희의 석점 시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결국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이네요. 129대 103의 스코어인데 포스터가 가로채기 시도합니다. 윤호영 높게. 자, 마지막 경기 마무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창원에서 펼쳐진 올스타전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 슛을 마지막으로 드림팀이 129대 103으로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먼저 말씀하시죠. 네.
출발은 좀 좋았는데 예, 벤치 멤버가 나오면서 망했어요.
네. <laughs>